안녕하십니까. 우리나라에도 소형항공 사업이 활성화되기를 바라는 한 조종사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추자도에 공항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자, 그림판으로 이렇게 상추자도를 이렇게 불러왔죠. 여기에 사바공항에 똑같은 축척의 공항을 가져와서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바섬에 똑같은 축척을 이제 잘라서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렇게 보이시나요, 여러분? 자, 사바, 요게 이제 상추자도 쪽인데, 자, 요쪽에 위에 보시면은 좀 뭐랄까, 약간 뭐 언덕 길이 있죠. 여기 헬기장이 있고, 이 부분에 자, 요 정도의 공간만 있어도 여러분 공항을 만들 수 있습니다. 400m 공항을 만들 수 있고 19인승이 운항이 가능합니다. 물론 이제 혹자는 뭐 여기에 뭐가 있니, 뭐 또 뭐 밑에 뭐 레이더 기지가 있니, 어떤 이유로 뭐 되니 안 되니, 자, 그런 얘기는 자, 지금은 중요한 게 아니고요. 이제 여러분들이 한번 이제 정말 섬을 위해서, 그리고 이제 한번 이제 생각을 해 보시라는 겁니다. 이제 자, 여러분들이 항상 뭐 이렇게 말씀하시죠. 섬에 뭐 공항을 짓는 게 말이 되냐, 뭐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자, 이 영상을, 이 그림을 보시면은, 자, 요 공간만 있어도, 자, 이렇게 여기에 공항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헬기장 여기 있죠. 헬기장 있고, 이제 길이는 400m 밖에 되지 않습니다. 뭐 물론 이제 400m는 거의 뭐 극단적인 경우이긴 한데, 뭐 저는 제 생각에도 안전을 위해서 한 500m는 필요할 것 같긴 한데, 일단 400m만 돼도 이제 운영은 가능하다는 것을 제가 이제 여러분들에게 한번 보여드리는 겁니다. 자, 우선 인터넷 기사를 하나 볼까요? 연합뉴스에서 나온 건데 2025년 2월 4일자입니다. 지금이 2월 24일이고요. 자, 인구 소멸, 경제 침체, 추자도, 체류형 관광 활성화해야, 뭐 이런 기사가 나왔어요. 자기들 딴에는 뭐 체류 관광 활성화를 통하면 이게 뭐 해결될 수 있을 거라고 뭐 올린 것 같죠. 근데 자, 그게 중에 과연 해결이 가능할까요? 자, 이 기사를 이렇게 내려보면은 1991년에 4,708명에서 지속적으로 감소해서 2023년에 1,573명으로 급감했다고 하죠. 자, 이제 보시면은 또 유일한 교통수단인 여객선 운항에 차질이 많은 편이다. 그렇죠? 원래 한 개의 여객선이 하루 1회만 운항하면서 뭐 이런 뭐 일이 있었던 것 같아요. 자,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추자도는 2023년에 6만 3천 명이라는 방문객이 제법 많아요. 이런 작은 섬에도 불구하고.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연구원이 이번 연구를 통해 이렇게 나와 있죠. 조사한 결과 교통 인프라가 5점 만점에 2.457점. 자, 보세요. 자신들도 뭐가 문제인지를 잘 알고 있죠. 관광과 또 섬에 가장 중요한 것은 교통입니다, 여러분. 제가 그래서 이렇게 우리나라의 소형항공 운송 사업을 계속 이렇게 또 강조하는 이유입니다. 자, 지금 현재 보고 계시는 화면은 제 이제 소형항공사 설립 중인 전용사 TV 채널에 이렇게 찾아와 주시는 분들의 시청자 연령대를 이렇게 보여주고 있죠. 보시면 25세에서 44세까지는 많지가 않습니다. 대부분 제 채널을 찾아와 주신 분들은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이에요. 제 채널이 주로 다루는 게 이제 섬에 공항을 짓자 뭐 이런 거죠. 물론 그래서 이제 뭐 제 채널이 좀 이렇게 따분한 것도 있지만 제가 분석하기로는 주로 이제 섬에 가시거나 그리고 이제 비행기로 편하게 이렇게 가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나이가 제법 되시는 분들입니다. 자, 혹자처럼 이렇게 뭐 섬에 갈 때, 뭐 낚시하러 갈 때 낚시 짐도 많고 배값도 싸니까 배를 타겠다 뭐 이렇게 주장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자, 나이가 들면은 가장 좋은 게 배가 아니죠. 가장 좋은 것은 가장 편하고 빠른 겁니다. 자, 그게 뭐라고요? 비행기입니다, 여러분. 남미의 카리브해에 있는 사바섬과 우리나라 남한에 있는 추자도를 한번 비교해 드리겠습니다. 왼쪽이 남미의 카리브해에 있는 사바섬입니다. 사바섬. 자, 지금 이렇게 인터넷 페이지로 보이는 게 요 길이가 1000m라서 양쪽이 이렇게 동일한 축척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크기는 어떻습니까? 좀 사바섬은 이렇게 거의 원형으로서 해가지고 좀 면적으로는 좀 면적은 좀 많겠지만 어떻습니까? 추자도는 그래도 뭐랄까요? 면적은 조금 적다고 할지라도 사바섬을 이렇게 이제 3D로 한번 이렇게 보시면은 뭐랄까 사바섬은 굉장히 이렇게 밑에서부터 높은 뾰족한 그런 섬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시면은 이렇게 섬 전체가 뭐랄까요? 이렇게 절벽으로 둘러싸여 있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제 사람들이 거주하는 지역은 그렇게 많지 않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추자도 같은 경우에는 좀 높은 산이 없죠. 이렇게 높아봐야 뭐 거의 뭐 130m 이런데 여기는 높은 산이 거의 한 700m 돼요. 가장 최고봉이. 자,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제 2,000명 정도가 현재 2,000 살고 있습니다. 자, 그에 반해서 추자도는 현재 2019년도에 1,700명이라고 되어 있는데 아까 그 기사에 의하면은 1,500명 또는 1,600명 정도 되겠죠. 자, 인터넷을 통해서 Population of Saba in the Caribbean Netherlands from 2011년부터 2023년까지의 이렇게 자료가 이렇게 찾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확대해 보시면은 자, 2011년부터 1,700명이었죠. 자, 2023년에 2,035명으로 늘었다 줄었다 늘었다 줄었다 하면서 결국은 어떻습니까? 늘어났죠. 오히려 인구가 사바섬은 늘어났어요. 자, 그러면 이제 그와 반대로 우리나라 추자도는 어떻습니까? 자, 인터넷에서 이제 2025년 2월 4일자 인구 66% 뚝 추자도 경제 악화일로 이렇게 나와 있는 기사를 보시면 가운데 추자도 총인구 추이에서 나오죠. 보시면은 아까 뭐 사바 같은 똑같은 경우로 보더라도 2011년부터 보더라도 이제 계속 줄어서 약 2,000명이 2,500명 정도에서 지금 현재 1,500명까지 줄었죠. 자, 이것은 이제 뭐 산업화가 진행되고 우리나라도 하면서 추자도에서 이제 어업을 좀 많이 줄어들었겠죠. 그러면서 젊은 인구가 많이 유출되고, 이건 전 세계적으로 비슷해요. 섬에 이제 인구가 그동안 좀 너무 많았던 경우에는 다 이렇게 줄어들었죠. 자, 대만 같은 경우에도 섬의 인구는 뭐 비슷하게 다 줄었습니다. 어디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 어쨌든 이제 섬 인구가 지속적으로 일단 우리나라는 추자도는 줄고 있죠.
그에 반해 사바섬은 그렇게 뭐 많이 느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인구가 오히려 늘어났죠. 이제 약 300명 정도. 자, 요것을 현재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결정적인 차이가 무엇일까를 이제 생각해 보면, 저는 뭐 이거 말에 여러분들이 동의하실지 안 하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이 공항이 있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공항. 사람들이 찾아가기도 쉽고 섬에 사시는 분들이 어떤 육지 인프라를 이용하기도 쉽고, 그리고 섬의 고립감에서도 탈피하기가 쉽죠. 왜냐, 언제든지 육지로 이렇게 빨리 또 다녀올 수 있기 때문에 이 공항의 존재 유무에 따라서 저는 이러한 인구 변화가 극명하게 갈린다고 저는 감히 주장을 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자, 이제 흔히 제가 이제 섬에 공항을 짓자고 얘기를 하면은 많은 분들이 그래요. 아, 섬에 어떻게 공항을 짓느냐. 예. 자, 그거를 이제 한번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왼쪽이 사바섬이고 오른쪽이 추자도죠. 축척은 동일합니다. 자, 왼쪽에 있는 사바 공항이 보이십니까? 굉장히 작은데, 자, 이 공항을 그러면은 추자도에 한번 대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바섬에 있는 이 공항 보시면은 거의 완전히 이 절벽인 한 귀퉁이에 이렇게 거의 활주로 끝이 바로 절벽이죠. 엄청난 절벽입니다. 나중에 영상으로도 한번 찾아보시면 되는데, 자, 그리고 이 활주로 길이도 끝에서 끝까지가 단 400m 밖에 되지 않습니다. 단 400m 확인하셨죠? 자, 그러면 이 단 400m 활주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왼쪽과 오른쪽을 이제 동일한, 완전 동일하진 않은데 약간 한 요 정도 거리가 지금 100m라는 거죠. 요 100m. 자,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사바섬에 19인승이 운항하는 그 공항과 그리고 상추자도 쪽에 쌍용사 이렇게 추자도 광장이 있는 헬기장이 있는 곳. 자, 요 부근의 크기를 한번 보시면은, 자, 과연 자, 공항을 만드는데 얼만큼의 부지가 필요한지 여러분들이 가늠해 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유튜브에 한 어떤 유튜브가 올린 영상에 이게 산 영상인데요. 여기를 보시면은 바로 여기가 쌍용사가 있는 바로 여기 헬기장이죠. 추자도 헬기장 있는, 자, 요 곧게 뻗은 길 이렇게 보이시죠? 자, 요 일대입니다. 요 일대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가 굉장히 제가 보기에는 이렇게 뭐 높은 산도 아니고요. 좀 약간 평지처럼 이렇게 잘 되어 있는 것 같기도 한데, 뭐 이렇게 또 뭐 혹자는 또 여기 뭐 무덤이 있고 어쩌고 저쩌고 또 뭐 하실 수도 있지만, 일단 이제 한번 이렇게 편한 마음을 한번 들어주십시오. 자, 이렇게 이제 보시면은 공항을 만드는데 얼만큼의 땅이 필요하고 자, 얼만큼의 길이가, 최소의 길이가 필요한지 너무 명확하게 보이실 거라고 이제 생각이 듭니다. 자, 요 정도만 있어도 19인승 프로펠러기를 자, 이제 광주에서 직접 올 수도 있고요. 아니면 제주도에서도 이렇게 직항으로 운항이 가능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오늘 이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